고3 시뮤 30번 제 대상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잭이 closed his eyes and took a deep breath. 잭은 그의 눈을 감고 자, 심호흡을 했다. Then 그때 자, Dr. Davis, 자, 이제 데이비스 박사가 showed up, 자, 나타나서 plugged in his saw, 자, 그의 톱에 이제 전원을 연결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지금 보니까 이제 두 명의 남자가 나오죠. 잭과 닥터 데이비스가. 자, 잭은 didn't know, 알지 못했습니다. 자, 이때 나온 if는 명사절 접속사인지 아니죠. 그가 이제 curious, 궁금한 건지 아니면 just scared, 그냥 무서운 건지를 알지 못했지만 he had to watch, 그는 봐야 했습니다 했을 때 이 he는 앞에 난 잭이겠죠. 자, as the blade. 자, 지금 이제 이 blade가 칼의 어떤 날이잖아요. 이 톱의 날이, 자, 우리, 근데 여기 보니까 이 spun 한다라는 게 스핀의 과거분사예요. 어떨 때? Spun toward his arm. 자, 그의 팔 속으로 막 회전을 하면서 이 날이 들어가는 것을 지금 이제 볼 때 그는 그걸 지켜봐야 했대요. The high-pitched scream. 자, 이제 아주 높고 날카로운 소리가 filled the small room. 그 작은 방을 가득 채웠고, and bounced off, bounce off라는 거 어디서 튕겨 나오다거든요. 자, 이 소리가 the cement block walls. 이제 시멘트로 돼 있는 블락 벽에 지금 튕겨져 다시 나왔다는 거죠. 반사, 이게 뭔가 이렇게 소리가 반사되어 나오는 거예요. He flinched. 그는 움찔했다. To cover his ears. 그의 귀를 막으려고 그랬는데, 자, 이때 he도 지금 두려움을 느끼는 잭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닥터 데이비스가 말했어요. 뭐라고? Jack, hold still now. 지금 조금만 이제 지금 그냥 hold still 한다는 게 이제 조용히 가만히 있으라. 지금 이제 가만히 있으렴. This will only take a minute. 자, 이거 단지 1분밖에 안 걸릴 거야는 이제 금방 끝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Plaster. 자, 이거 석고잖아요. 석고의 dust가 이제 가루가 sprayed up. 뿜어져 나왔는데, 자, 뭐처럼 뿜어져 나왔냐? Rooster tail. 자, 우리 rooster가 수탉이에요, 수탉. 수탉의 꼬리처럼 뿜어져 나왔다. 언제요? As saw sank into his cast. 자, 이 그 톱이 sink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어디로 들어갈 때냐면은 그의 cast 속으로. 이 cast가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깁스예요. 깁스. 자, 이제 깁스는 우리가 한국말로 하는 얘기고, 자, 영어로는 우리 cast란 말이에요. 자, 그의 깁스 속으로 들어갈 때, 그러면 여기 지금 두려움을, 뭐 의사하고 지금 두 명밖에 없는데 의사는 그러면 뭐 치료를 하는 사람이고, 여기선 잭이겠죠, 잭. He ignored the dust flying. 자, 그는 무시했는데 이제 먼지를 무시했어요. 막 날아다니고 있는 먼지. 막 이제 그 깁스를 막 톱으로 자르고 있었나 봐요. 자, 그리고 stared 한다는 게 응시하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떻게 하죠? Without blinking. 자, 눈을 깜빡이지도 않는 채로. 자, while Dr. Davis moved the blade up and down his arm. 자, 언제? 데이비스 박사가 자, 움직이고 있을 때 그 날을 자, 그의 팔의 위아래로. 자, 이제 그도 잭이겠죠.
자, 여기서 분사구예요. Cutting deeper and deeper. 자, 점점 더 깊이 잘라가면서 언제까지? The tension of the cast. 자, 이때 텐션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제 압력이란 말이에요. 압력. 자, 이 깁스의 압력이 released. 자, 이게 풀릴 때까지. Slowly, skillfully. 자, 병렬. 자, 부사 병렬이에요. 느리고 그리고 천천히 그리고 아주 기술 좋게. 데이비스 박사는 move the blade. 자, 이 칼날을 움직였는데 자, close to Jack's pale skin. 잭이 창백한 피부 가까이까지. 자, as he cut the last bit of fiber that still held가 보이죠? 자, 그가 잘라내면서. 자, 그러면 자르는 주체는 여기서 데이비드 박사게, 데이비스 박사. 자, 그러면 데이비스. 마지막 이 fiber가 섬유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말해서 깁스에 붙어 있었던 still held가 얘를 fiber를 꾸미는데 여전히 held 대롱대롱 달려있는 자, 그 마지막 이 섬유질의 마지막 bit 조각을 잘라낼 때 마침내 the cast popped apart. 자, 깁스가 팝은 툭 튀어나오는 건데 쩍 하면서 갈라졌죠. 잭의 flattened arm hairs 그러면은 잭의 이제 팔의 털인데 납작해진 팔털들이 try to stand on end가 보이죠. 자, 이제 꼿꼿하게 일어서려고 하고 있었는데 자, 언제 air 공기가 rushed around them 그들 주변으로 훅 들어올 때. 자, for the first time. 자, 처음으로 in weeks 몇 주 만에 처음으로 그들 주변으로 공기가 훅 들어올 때 이제 팔의 털들이 납작해진 팔의 털들이 막 꼿꼿이 일어서려 하고 있었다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칭이 다른 건 5번만 지금 닥터 데이비스를 이제 가리키고 있습니다.